Cups of water you drink a day? Don't know. How about you? Four? More than four. At least you may need to drink one gallon. Can you? Yeah. You need to drink cool and nice water, at least one gallon. Because your body consists of seventy percent of your body is water. Do you know that? Yeah, seventy percent. So you need to drink clean water. So the blood circulation, almost one hundred eighty liter a day it cleans. So you need to provide clean water. So clean water is no smell, no color. Pure clean water, you drink it. And then you, at the same time, you need to exercise it. Then dirty thing in yourself going out through your sweat and pee pee. So you need to drink good water every day, in addition to good exercise, get sweat. Just like that, you may need to drink spiritual water. Spiritual water is Jesus Christ. You may need to longing for His presence in you and around you, that He may feel His presence, His spirit in you. How many gallon a day? <laughs> At least one gallon. So you just longing for His presence in you and around you with a pure heart, that He may dwell in you and get rid of any bad thought. Okay? Bad things, what happened previously. Take it out through your exercise, your good work, helping others. When you sweat, your bad things in yourself going out. And then cleanse your heart, cleanse your body. So you may need to drink spiritual water too, by praying, by helping others. Okay? All right, go. 자, 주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이와 같이 이마에 도장을 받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에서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뒤에 내가 보니 아무도 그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민족과 백성과 언어에서 나온 사람들인데 흰 두루마기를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큰 소리로 구원은 보좌에 앉아 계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의 것입니다 하고 외쳤습니다. 모든 천사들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을 둘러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면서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영원 무궁하도록 있습니다. 아멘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때 장로들 가운데 하나가 흰 두루마기를 입은 이 사람들은 누구이며 또 어디에서 왔습니까? 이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두루마기를 빨아서 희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밤낮 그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그 밖에 어떤 일도 그들 위에 괴롭게 내려쬐지 않을 것입니다. 보좌 한가운데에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의 샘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말끔히 씻어 주실 것입니다. 이 년 됐네요. 벌써 이 년 전에 저희가 케냐를 갔었는데 그 케냐 가서 그 아이들이 제일 관심이 많았던 게 뭐냐면 정수기예요. 정수기. 모래하고 자갈로 만든 그 참 조악한 거죠. 근데 거기에다가 그 아이들이 집에서 마신다는 그 흙탕물, 그거를 이렇게 부으면 물이 맑게 돼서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눈이 동그래져 가지고 얼마나 관심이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자기 동생들은, 자기 식구들은 그 갖다 미리 붓는 그 누런 물을 그냥 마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풍토병이 걸리죠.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께서 신경을 많이 써가지고 우리한테 깨끗한 물을 이렇게 정수를 해서 또 구해다 주셨어요. 근데 거기에 한 닷새 있는 동안에 이거는 배탈이 난 것도 아니고 안 난 것도 아니고 이거 화장실을 가도 일이 안 되고 안 가도 이상하고 하여튼 그런 속이 좀 이렇게 제가 좀 과민해서 그랬는지 저는 꽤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 정수된 물도, 어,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요즘은 사람들이 그래서 그런지 물 타령을 많이 해요. 제 친구 집에 갔더니 사천 불인가 오천 불짜리 요만한 기계가 있던데 그게 물을 깨끗하게 해주고 저한테 이거를 한 잔 마시라고, 아, 이건 몸에 좋다고. 그게 또 주니까 마셨어요. 근데 무슨 기계 요만한 거에 사천 몇백 불인가 주고 샀대. 맑은 물 마시려고요. 그래서 물을 뭐 잘 먹으면 피부병도 없어지고 또 뭐 눈도 맑아지고 소화도 잘 되고 하여튼 무슨 만병통치약처럼 그러던데 그거는 잘 모르겠고요. 좌우지간 맑고 깨끗한 물을 마셔야 되는 거는 분명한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몸뚱아리가 아까 애들한테 얘기한 것처럼 칠십 퍼센트가 물이랍니다. 사람 머리에서 발끝까지 칠십 퍼센트가 물인데 하루에 피가 걸러지는 게, 어, 거의 한 육십오 갤런? 그러니까 큰 우리, 우리 물 받아 먹는 통 있잖아요. 그걸 한 열대 개를 이렇게 걸른대요, 간이. 우리 몸을. 그 정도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하루에 적어도 보충하는 물이 하루에 일 리터 정도는 마셔야 된다. 아, 그러니까 이 리터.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일 갤런 정도를 마셔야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답니다. 그러니까 몸이 물로 칠십 퍼센트나 구성되어 있고 또 물을 계속 마셔야 산소도 공급하고 양분도 공급하고 노폐물도 이렇게 해나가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물이 특성이 있어가지고 열 관리를 해준대요. 몸이 너무 뜨거워지는 것도 땀을 흘려서 방지해주고 물이 갑자기 기온 변화에도 빨리 변하지 않는 것 중에 하나라서 쉽게 우리 몸이 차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물이 참 오묘하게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이제 이 물을 비유를 성경에서는 누구한테 댔냐면 사막에서의 생명수인데 이 생명수를 예수님은 자기 자신이 생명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생명의 물이다. 그리고 오늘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 흰 두루마기를 입은 선택받은 사람들에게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다시는 목마르지도 않겠다 이런 약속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고 예수님이 생명의 물인데 예수님과 더불어 삶으로 인해서 이제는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겠다는 약속이 있어요. 이제 이 말을 하기 전에 약간의 여담이 필요합니다. 물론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보면 십사만 사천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땅에서 선택받은 자의 숫자가 십사만 사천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각 지파에서 만 이천 명씩 열두 지파에서 십사만 사천이 구원을 받고 흰 두루마기를 입어요.
그래서, 어, 어떤 모 교회나 종파에서는 십사만 사천에 들어야 된다. 우리가 선택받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강조하는데, 여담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오늘 본문에 보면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 그 뒤를 이 요한계시록을 쓴 사람이 보니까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까 읽으셨죠? 그러니까 장차 천국에 가면 십사만 사천만 있는 게 아니고 십사만 사천은 유대지파에서 선택된 거고, 그 뒤에 요한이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흰 두루마기를 입고 서 있었다. 환난을 겪어낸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 여러분들 천당 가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생각보다?
구원받으면 쉽고 구원 못 받으면 어렵고.
아니, 숫자로 보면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성경에 나와 있는 기록을 가지고 숫자를 보면 굉장히 들어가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왜 이런 얘기를 부언하냐면, 중요한 거는 그러면 죽은 다음에 가느냐 못 가느냐보다 살아서 내가 장차 누릴 이 영원한 생명, 다시는 주리지도 않고 다시는 목마르지도 않은 인생을 어떻게 내가 살아낼 건가, 이게 더 중요하지 않겠냐, 이 얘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맥락으로 보면 선택받은 사람들, 하얀 두루마기를 마련한 사람들, 예수님의 피에 자기 옷을 씻은 사람들, 그 다음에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 이게 다 동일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의 눈에서 눈물을 걷어내고 다시는 목마르지 않고 다시는 주리지 않게 해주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친히 장막이 돼서 저들을 해로부터 어떤 것으로부터 가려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그 숫자가 십사만 사천이라면 솔직히 우리들은 다 경쟁에서 포기해야 됩니다. 될 일이 아니에요. 우리처럼 믿어가지고 될 일이 아니고 다 마더 테레사 정도 돼야 십사만 사천 되거든요. 근데 그 뒤에 무수히 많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이, 어, 칠 장에 나와 있는 얘기하고 십사 장의 얘기가 좀 다른데, 근데 칠 장에 나와 있는 얘기를 근거한다면 어차피 저나 여러분들이 성자들처럼, 사막의 성자들처럼 자기를 다 나눠준 프란시스처럼 정말 자기 덮고 있던 담요를 찢어가지고 반을 나눠준 이런 선교사님들이나 이용도 목사님처럼 못 살 밖에는 그렇게 살아야만 십사만 사천에 든다면 우리는 포기하는 게 낫다 이거예요. 그런 사람들만 갈 수 있는 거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 하냐면 그 뒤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 셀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 하는 얘기는 우리에게 good news다 얘기예요. 무슨 good news? 저나 여러분처럼 어설프게 믿어도 흰 두루마기 입고 천당에 가고 다시는 목마르지 않고 다시는 주리지 않고 그런 하나님의 은총을 또다시 용서 속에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니까 이게 구원의 기쁜 소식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한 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더 많은 얘기를 부연하면 이게 상상력이 되고요. 중요한 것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장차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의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지금의 문제. 지금 내가 목마르지 않고 사는 게 중요하다. 지금 내가 주리지 않고 사는 게 중요하다. 근데 지금 내가 육신적으로 뭐 사천 몇백 불씩 주고 정수기를 사다가 맑은 물을 마셔서 주리지 않고, 그 다음에 뭐 깡통 같은 거 주워다가 먹으니까 그 다음에 하긴 우리 교회조차도 이제 수돗물 먹는 사람 없더라고요. 그죠? 우리 교회조차도 저 오 갤런짜리를 가서 세 개나 사와서 우리가 마시는 거예요. 일주일 동안. 그런 판이니까 자기 몸뚱아리 위해서 깨끗한 물, 좋은 음식 먹으려고 우리가 부단히 애쓰고 하기 싫은 운동도 해가면서 땀을 흘리고 건강을 유지하려고 기를 쓰거든요. 이 땅에서 살아보려고. 그런데, 그런데 사실 몸뚱아리는 그렇게 챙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영혼의 문제는 잘 안 챙기는 것 같아요. 우리의 영혼도 잘 마시고 잘 먹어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거든요. 잘 마시고 잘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잘 움직여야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요. 제가 어, 지난 목요일인가? 목요일 새벽에 저기 엔세나다를 내려가서 우리 추수감사절에 교회 짓는 데를 다녀왔어요. 여기서 한 이백오십 마일, 거의 한 다섯 시간, 네 시간 반 운전해 갔는데 <clears throat> 일흔여섯 드신 원로 목사님을 뵀어요. 그 부부가 밴에다가 여기저기 다 다니면서 보따리 보따리 얻어가지고 음식 깡통을 얻어가지고 그 다음에 코스코에 가가지고 이 이 갤런짜리 물을 한 이십 병을 사가지고 선교사에게 깨끗한 물 먹이겠다고 그걸 차로 가득 싣고 그걸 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건강하지. 우리 교회는 이게 장난이에요. 왜 일주일에 한 번 음식 갖고 오니까 쌓아놨다가 또 교인들이 이렇게 물건 갖다 놓으니까 쌓아놨다가 가자 그러면 차에다가 씻기만 하면 푹 하고 가서 주는데 그 나이 많으신 은퇴 목사님이 그 선교사가 하는 일이 좋다고 그 어린아이들 입히겠다고 그날도 바리바리 그냥 샌디에고로 뭐 세리토스로 토렌스로 다니시면서 짐을 음식을 다 걷어가지고 돈하고 걷어서 왔더라고요. 근데 그 선물이 뭐냐 봤을 때 그 속에서 아이들을 향한 사랑이 나오고, 물론 우리가 트집을 잡으려면 그분의 성품이나 뭐를 가지고 트집을 잡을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사람의 정신이 건강하더라고요. 아이들을 돌보겠다는 마음, 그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 선교사가 얼마나 고생할까 해가지고 그거를 물 하나 먹이려고 허리도 제대로 시원찮은 분이 그걸 낑낑대고 오더라고요. 근데 그걸 얼마나 졸리겠어요, 밤에. 저도 졸리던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그 일을 계속할 거 아닙니까? 한 달에 두 번, 세 번 온다는데. 그러니까 정말로 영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는 선한 일에 저나 여러분들이 땀을 흘려야 돼요. 그래야 우리 속에 있는 노폐물들이, 불만들이, 짜증들이, 속상함들이 이렇게 밖으로 걷어나가는데, 이 걷어나갈 때 우리 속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영원한 생명수이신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 안에 있어야 그렇게 된다고요. 우리가 그 일을 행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결심을 하고 이제부터 이렇게 살아야지, 이렇게 좋은 일 해야지, 그 결심이 오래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선한 일을 하겠다 결단을 해도 그게 오래 가지 않아요. 정말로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나를 구성하고, 그분은 원래 나기 때문에 내 속에 들어올 때 내가 저항이 없어요. 마치 물이 아무 냄새도 없고 아무 색깔도 없는 물이 좋은 물이듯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색깔도 느낌도 없이 그냥 내 안에 가득 찬 거예요. 처음에 물을 마실 때 갈증에서 오는 상쾌함 그 이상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은 원래 나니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라고 하셨으니까 그의 신성이 우리 안에 가득 들어올 때 우리가 그분을 사모하고 마시면 그가 충만히 오셔서 내게 영적인 힘을 주고 주리지 않고 갈증이 안 나고 배가 고프지 않고 이게 든든하게 힘이 차면서 그가 내 안에 오셔서 나로 선한 일을 하게 하고 내 속에 있었던 묵은 때를 끄집어내고 내 속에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사라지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지난 수요일 날 우리 모니카 씨가 좋은 간증을 했어요. 기도 생활을 통해서 그분이 내게 오시면서 나한테 어떤 변화가 있나 했을 때 갑자기 열받거나 갑자기 다운되거나 하는 게 줄어든다는 거예요. 마치 물을 마시면 우리 몸의 체온을 일정 유지해 주듯이, 열이 받으면 땀이 나서 식혀주고 물이 떨어지면 이게 더 이상 안 떨어지게 잡아주듯이, 물이 우리의 속에 하듯이 생명수이신 예수가 들어오면 감정적으로 격해지거나 감정적으로 무드 다운되거나 이걸 많이 잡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이거는 좋고 욕심나고 가지고 싶어서 막 못 가져서 갈증이 나거나, 아니면 내가 지치고 실망되고 낙심돼서 푹 가라앉거나 이런 걸로부터 밸런스를 많이 잡아주는데, 감정을 잡아주고 영적인 이 생각을 잡아주는데 누가 해주시느냐? 우리 주님이 해주신다. 주님이 오셔서 나를 조절해주고 내게 힘을 주셔서 선한 일을 계속할 수 있게 해주고, 심지어 나를 하나님의 신성으로 내 자신을 회복하게 해주는, 그가 내 안에 오셔야만 그가 나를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딸로서 회복시켜 주거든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물이 마치 우리의 몸뚱아리를 구성하고 우리의 몸을 조절해주고 우리의 노폐물이나 이런 것들을 없애주고 생명력을 주듯이 영생수이신 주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모셔야만 내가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답게 되어지고 신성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첫째, 내가 하나님의 아들을 구성할 수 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낼 수 있는 영적인 힘을 바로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님은 우리를 감정에 휩쓸리지 않게, 세상 풍파에 휩쓸리지 않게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속에 있는 모든 옛 것들, 지나간 것들, 썩은 것들, 죽은 것들을 다 뽑아내고 생명이 가득 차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인들한테 부탁하고 사실 아쉬운 게 있어요. 뭐가 아쉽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설교가 딱 끝나잖아요? 그러면 이 예배당 문을 빠져나갈 때까지 몇 분의 시간이 있는지 아세요? 안 재보셨어요? 최소 십오 분 정도의 시간이 있어요. 설교가 끝나고 제가 기도 마무리할 때 성가대가 나와서 노래하잖아요. 찬양 드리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에 평신도들이 대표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가대 찬송이 한 삼, 사 분 되거든요. 그 다음에 대표 기도가 한 이, 삼 분 되거든요. 그 다음에 나와서 우리가 다 함께 부르는 노래가 있잖아요. 그게 한 사 분 되거든요. 그 다음에 축도 하잖아요. 그러면 십오 분의 시간이 있어요.
그 십오 분 동안에 여러분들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주님을 내가 모셔야 된다 하는 이 말씀을 들었으면 십오 분 동안 여러분들이 같이 찬양하면서 기도와 함께 참여하면서 정말 주님이 내 속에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거예요. 다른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아무것도 타지 말고, 세상 것 타지 말고 그냥 주님이 내 안에 오시기를 사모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저 휘성소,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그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하나님을 뵙듯이 그런 기분으로, 그런 마음 자세로 내가 그 안에 들어가 그가 내 안에 임하기를 간구하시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최소 일주일에 십오 분은 영원한 생명수를 마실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게 연습이 되면 열한 시 반까지 교회를 오는 거야. 그래 와서 이 사람들 찬양 준비할 때 나는 주님을 사모하고 있는 거야. 주님이 내 머릿속에 더 들어오셔가지고 내 상한 마음들, 내 가라앉은 기분들, 나 힘없음을 주님께서 다 몰아내시고 내 속에 영적인 힘으로 다시 가득 채워주시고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게 하시고 내게 닥친 일들을 바라보는 내 마음의 중심과 자세를 돌이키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이 언제나 먼저라는 것, 우리 주님이 언제나 먼저라는 마음으로 바꿔주실 때 내 속에 생명수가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직접 체험하시면 좋은 거예요. 찬양할 때 찬송 같이 부르면서 여러분들의 심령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거예요. 주님이 내게 오시기를 사모하는 거예요. 주님이 내 안에 임재하시기를 사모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그 마음으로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서 생명력 있는 운동력을 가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한 시간이 적어도 일주일에 한 시간 반이 여러분들에게는 생명을 주고 그 생명의 호흡이신 주님이 가득 차는 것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 기운이, 그 기분이, 그 느낌이 익숙해지면 매일 아침 여러분들이 맑은 물을 마시듯이 생명수이신 주님을 모시고 영적인 건강을 회복하고 이 땅에서 죽은 다음은 그냥 맡기고 나중에 놔두고 지금 정말로 생명의 물을 마시고 생명의 떡을 먹고 사는 사람들의 삶이 어떤 건지. 그렇게 되면 다리 아프다 소리 안 하고 운전 빡 해가지고 저기 엔세나다로 아니면 저 끝에 까말루로 저 끝에 더 밑에까지 올 이십칠 일 되면 일흔다섯 먹은 옛 장로님이 지금은 안수받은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 올지 몰라요. 왜 오시느냐? 백한 번째 교회 지으러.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여러분들이 어떤 거룩한 꿈을 꾸고 있는가? 여러분들 속에 어떤 영적인 힘이 늘 넘치느냐? 여러분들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소명의 삶을 끝까지 사느냐에 따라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하나님께서 힘 주셔서 그분은 아직도 열기가 있어. 그분의 이름이 채자, 의자, 승자 목사님이 되셨어요. 돈을 싸들고 교회 짓는다고 신나서 신바람이 나서 그 아내 되시는 목사님하고 연말에 또 우리 교회에 올 거예요. 저는 우리가 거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비슷하게는 해야지. 우리 분수에 맞게 정말로 남을 도와주면서 신바람이 나고 내가 주님을 사모하면서 주님의 생명수가 내 머리카락에서부터 발끝까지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내 세포 하나하나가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이 가득 차고 머리카락 하나 뼈마디 하나하나에 주님으로 온통 가득 차는 그 체험이 있으면, 그 감각이 있으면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사는 게 훨씬 더 좋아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게 좋아져야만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지 않고 내가 그냥 내 속에서 어떤 기운이 옆으로 건강한 기운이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죠.
아멘. 감사합니다.
십오 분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이 우리 속에 오시기를 구합니다. 생명수가 우리를 적시고 기운이 빠지고 힘이 없고 사는 게 버거웠던 우리들에게 이 시간 생명수로 찾아오셔서 우리들 속에 있던 불만과 한탄과 그리고 낙심들을 다 몰아내시고 우리를 가로막고 있던 분노를 주님의 생명수가, 주님의 피가 씻어주시기를 구합니다. 모든 것이 비워지게 하시고 비워진 우리 속에 그저 주님의 생명의 떡이, 주님의 생명의 물이 가득 차서 우리의 영을 소생케 하시고 우리의 눈을 밝히셔서 주님 가신 길 잘 따라가고 주님이 우리 앞서서 하시는 선한 일에 우리가 보조자가 되어서 함께하고 땀을 흘림으로써 우리 속에 있던 모든 악한 것들이 쏟아져 버려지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주님만이 주시는 생명의 권능이 우리 속에서 활기차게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